말이 많으면 오히려 적을 만든다는 말 들어본 적 있나요? 우리는 때때로 너무 많은 말을 해서 후회하기도 하고 누군가를 의도치 않게 상처 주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을 조심하지 않아서 신뢰를 잃고 심지어 인간관계가 단절되기도 하죠. 그렇다면 동서양의 철학자들은 말과 대화에 대해 어떤 가르침을 주었을까요? 오늘은 철학자들의 지혜를 통해 말하기 기술을 배워보고 마지막에는 재미있는 퀴즈도 준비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말이 많으면 왜 문제가 될까요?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군자는 말이 신중하고 행동이 빠르다. 즉, 중요한 것은 말이 아니라 행동이라는 뜻이죠. 하지만 우리는 많은 경우 행동보다는 말을 앞세웁니다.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실을 말하는 것이 항상 좋은 것은 아니다. 진실이 때때로 상처가 되기도 하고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솔직함이 미덕이라 생각하지만 아무리 좋은 말이라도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으면 문제가 됩니다. 심리학 연구에서도 말이 많을수록 실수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긴 대화 속에서는 실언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불필요한 정보가 상대에게 오해를 줄 수도 있습니다. 공자는 말을 줄이고 신중하게 하라고 했고, 니체는 진실을 말할 때조차 신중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결국 말이 많아질수록 불필요한 오해와 갈등이 생길 확률도 높아진다는 것이죠. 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듣기의 기술입니다. 소크라테스는 대화를 할 때 질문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강의식으로 가르치지 않고 상대방에게 질문을 던지며 그 스스로 답을 찾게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소크라테스식 문답법입니다.
그는 왜 질문을 강조했을까요? 사람은 본인이 말할 때보다는 들을 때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대화 중 상대방의 말을 듣기보다는 자신의 말을 할 준비를 하느라 바쁘죠. 노자는 더 나아가 침묵의 힘을 강조했습니다. 말을 많이 하면 오히려 해가 되고 침묵하면 안전하다. 이 말은 단순히 말을 적게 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상대방의 말을 잘 듣고 신중하게 말해야 한다는 뜻이죠. 실제 연구에서도 경청을 잘하는 사람이 더 성공적인 인간관계를 맺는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대화에서 중요한 것은 내가 얼마나 많이 말했느냐가 아니라 상대가 내 말을 어떻게 받아들였느냐입니다. 경청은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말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끔 너무 많은 말을 하기보다 상대방의 말을 들어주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잊곤 하죠. 그렇다면 말로 적을 만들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장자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말에는 한계가 있다. 말로 모든 것을 설명하려 하면 오히려 더 큰 혼란이 생긴다. 즉, 말이 많아질수록 뜻이 왜곡될 가능성이 커진다는 것이죠. 스토아 철학자들은 감정을 다스리는 말하기를 강조했습니다. 특히 감정이 격해졌을 때 나오는 말은 후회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화를 내면서 한 말은 평정심을 되찾은 후 후회하게 된다. 이 말처럼 화가 난 상태에서 한 말은 상대방을 상처 줄 뿐만 아니라 나 자신도 후회하게 만들죠. 정치나 비즈니스에서도 말 한마디가 큰 영향을 미칩니다. 역사적으로도 말실수로 인해 커리어가 망가진 사례는 많습니다. 말을 아끼고 신중하게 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철학자들의 공통된 조언은 하나입니다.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라. 그렇다면 효과적인 대화법은 무엇일까요? 플라톤은 논쟁이 아니라 대화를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대화는 상대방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함께 진리를 찾는 과정이다. 우리는 종종 대화를 논쟁처럼 생각하고 상대를 설득하려 합니다. 그러나 대화는 승패를 가리는 것이 아니라 서로 이해하는 과정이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정약용은 말의 무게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는 관리로서 백성을 다스릴 때 말 한마디의 무게가 엄청나다는 것을 깨달았죠. 말은 가벼워 보이지만 한번 나오면 돌이킬 수 없다. 이처럼 말을 하기 전에 신중하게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실생활에서 철학자들의 조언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경청하라. 상대방이 충분히 말할 수 있도록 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말을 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라. 감정적인 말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논쟁이 아니라 대화를 하라. 상대를 이기려 하지 말고 함께 해결책을 찾으세요. 오늘 철학자들의 대화 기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말을 많이 하면 오히려 적이 많아진다는 것은 단순한 속담이 아니라 깊은 철학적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대화에서 중요한 것은 얼마나 말을 많이 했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좋은 관계를 유지했느냐입니다. 철학자들의 지혜를 실천하며 더 나은 대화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의 지혜를 더 잘 기억할 수 있도록 간단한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천천히 생각하며 함께 풀어보실까요? 공자가 말한 대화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솔직함. 두 번째, 신중함. 세 번째, 유머. 정답은 두 번째, 신중함입니다. 공자는 말을 조심스럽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소크라테스가 강조한 대화의 핵심 기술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질문하기. 두 번째, 논쟁하기. 세 번째, 설득하기.
정답은 첫 번째 질문하기입니다. 소크라테스식 문답법은 질문을 통해 상대방이 스스로 답을 찾게 하는 방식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여러분은 대화에서 어떤 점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